자, 우리 초등 1, 2부 Remnant들 안녕하세요. 주일 아침에 예배 드리려고 일찍 일어났나요? 네, 우리 Remnant들 오늘 예배 드리는 이 주일날 하나님 주신 최고의 은혜를 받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Remnant들 지금 요셉을 통해서 계속 한 달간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주신 응답들을 확인하면서 우리 Remnant에 붙잡아 언약을 우리가 같이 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 드디어 마지막 주. 예. 오늘 마지막 주 말씀 제목. 자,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시작. 서밋이 된 요셉. 맞아요. 드디어 서밋이 됐어요, 요셉이. 그치요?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 우리 Remnant들 오늘 주모님하고 함께 4절에서 5절, 3절부터 5절까지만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창세기 45장 3절에서 5절 말씀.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읽었는데요. 자, 우리 Remnant들, 주목님이 먼저 우리 Remnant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다고 했어요. 그치요? 자, 그게 뭐예요? 요셉은 세 가지를 확실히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 첫 번째가 뭐였지? 그 첫 번째가, 네, 맞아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이라고 했어요. 지난주에 선생님들하고 포럼하는데 우리 Remnant 중 한 명이 근데요, 지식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지식은 뭐냐면요, 내가 배우거나 경험을 해서 알게 된 내용이 바로 지식이에요. 우리 Remnant들이 학교 가서 배우는 거, 그것도 다 지식이고요. 우리 Remnant들이 생활하면서 경험하고 체험한 거, 그것도 다 우리 Remnant들이 알게 되는 내용, 그죠? 지식인 거예요. 그런데 어떤 지식이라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아는 것이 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을 아는 거예요. 그치요? 그게 뭐라고 했지요? 네, 맞아요. 요셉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눈에 보여요? 네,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요셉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요셉은 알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 오실 메시아, 예, 그리스도를 알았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보여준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꿈 주신 대로 세계복음화 하실 거야 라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을 알았어요. 그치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 당연히 네, 맞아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지식을 알고 있으니까요. 어때요? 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 능력을 당연히 가지고 있었겠죠. 그렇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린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네, 맞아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문제, 사건, 위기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응답을 어떻게 해요? 계속 받았어요. 그치요? 이게 바로 요셉이 받은 축복, 요셉이 가진 세 가지예요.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주셨고 반드시 우리 렘넌트 내 것으로 가져야 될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렘넌트 드디어 요셉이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네, 서밋, 뭐예요? 총리가 되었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처럼 서밋이 된 거죠. 그쵸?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첫 번째, 바로왕이 꿈을 꾸었어요. 우리 창세기 41장 1절에서 13절에 보니까 건강한 일곱 암소를 바로왕 꿈에 병든 일곱 암소가 잡아먹는 꿈을 꿨어. 근데 그뿐만 아니라 아주 튼튼하게 잘 익은 곡식을 어때요? 빼짝 마른 일곱 곡식이요, 이삭이요, 어떻게 해요? 삼키는 꿈을 꿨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바로왕이 꿈을 깨고 나서 이 꿈 이상하네. 도대체 무슨 꿈이지? 그래서요, 모든 애굽에 있는 점술사들, 박사들, 현인들 다 불러다가 모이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바로왕이 이 꿈을요 이야기했는데요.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요, 글쎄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예. 그때 누가? 맞아. 술 맡은 관원장. 그쵸? 그 상황을 보고 그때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던 그 술 맡은 관원장이요, 어떻게 해요? 예. 요셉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요? 네. 꿈을 꿨죠. 그러니까 어때요? 지난주에 우리 뭐랬죠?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에게 입은 뭘 잊어버렸다고 그랬죠? 은혜를 잊어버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은혜라 했지요. 그게 오늘 확인되는 거예요. 드디어 이 관원장이요, 바로왕에게요 이야기해줘요.
제가요, 왕한테요, 범죄해서요, 저 감옥에 있을 때 제가 꿈을 꿨거든요. 근데 그때 그 꿈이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때 그 친위대장 종으로 있던 히브리 청년이요, 우리들의 꿈을 해석해 줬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 말대로 저는 이렇게 왕 앞에 다시 복직하고 다른 관원장은요, 매달렸어요. 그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했을까, 바로왕이? 그래? 그럼 당장 그 요셉을 나 옆에 데리고 와! 이렇게 말해요. 자, 그래서 드디어 이 요셉이요, 바로왕의 딱 특명을 받고 감옥에서 나와서 드디어 어떻게 해요? 바로왕을 만나게 됩니다. 네. 바로왕이 요셉에게 딱 이야기해요. 내가 꿈을 꿨는데 아무도 내 꿈을 해석하지 못해요. 요셉, 너는 꿈을 잘 해석한다며? 그러니까요. 관원장 요셉이 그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요, 요셉이 뭐라고 대답했을까? 네, 제가 원래요, 꿈을요 제일 정말 잘 해석해요. 제가요, 이 관원장 꿈도 제가 해석해줬잖아요. 근데 제 말대로 진짜로 이렇게 복직됐잖아요. 그런데요, 글쎄 이 관원장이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요, 제 은혜도 잊어버리고요, 글쎄 저를 잊어버린 거 있죠? 바로왕, 지금 저한테 꿈을 이야기해보세요. 제가 다 해석해드릴게요. 이랬을까? 아니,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치요? 요셉이 뭐라고 말했나? 창세기 41장 16절에 보니까, 그 꿈은요, 내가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바로왕에게 대답해 주실 거예요 라고 이렇게 말해요. 멋지죠, 우리 렘넌트들. 네. 우리 렘넌트들도요, 이 요셉처럼요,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고 또 언약 안에서 이렇게 실력을 갖추고 있으면요, 반드시 요셉처럼 이런 날이 와요. 네. 정확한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답이 필요한 사람을 누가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아멘. 네, 그래서 이 요셉이요, 감옥에서 관원장에게 했던 그 부탁을 기다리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아, 도대체 왜 나 안 꺼내주는 거야? 도대체 나는 언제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랬어요? 아니라고 했죠. 지난주에 준명님이요. 원망 불평하지 않았다고 했지요. 아마 요셉이요, 그렇게 관원장이 나간 이후에 더 깊이 언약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어떻게 해요? 기도 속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그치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속에서 주시는 힘과 지혜로 뭐요? 실력을 갖추는 시간을 가졌을 거예요.
자, 그런데 드디어 요셉이 가지고 있는 이 답을 어떻게 해요? 이 답이 필요한 누구에게? 바로왕에게. 네. 그래서 이 바로왕이 하나님이 이 바로왕을 정확하게 만나게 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해줘요. 자, 뭐라고 해석했냐? 네. 첫 번째 꿈, 그죠? 하나님이 바로왕에게 알게 하시려고 꿈을 꾸게 하셨어요. 라고 얘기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바로왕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이 또 그 꿈을 왜 꾸게 하셨는지 알게 하도록 바로왕에게 이 꿈을 허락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꿈은 어때요? 같은 꿈이래요. 네. 어떠냐면 7마리 암소와 7 이삭은 뭘 뜻하냐? 7년을 뜻한대요. 그래서 7년 동안 어떻게 해요? 튼실한 암소는 이삭은 7년 동안 애굽에 풍년이 와요. 풍년이란 건 뭐냐면요, 농사를 지었을 때 곡식들이 열매를 많이 맺어서 풍족한 곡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7년은 그 이후에는 뭐가 오냐? 흉년이 온대요. 흉년은 아예 농사도 안 되고 가물어져서 곡식을 거둘 수 없는 상태가 흉년이에요. 그런데 그 흉년 이후에는 더 심한 어때요? 기근이 와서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된다고 그 꿈을 해석해줘요, 요셉이요. 네. 그러니까 요셉이 뭐라고 하냐면요. 그러니까요, 빨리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택해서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세요. 또 각 나라 안에 감독관을 세워서 풍년 때 곡식을 막 그냥 허비하게 하지 말고 풍년 때 거둔 곡식을 잘 모아서 흉년 때 먹을 수 있도록 곡식을 창고에 잘 저장해 둬야 돼요. 네, 그렇게. 그래서 흉년을 대비해야 돼요. 이렇게요, 꿈을 해석해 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꿈의 해석을 들은 바로왕이 뭐라고 얘기했을까? 창세기 41장 38절에 우리 렘넌트를 잘 아는 말씀이죠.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이 일을 하나님이 너에게 알게 하셨으니 내가 너처럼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다. 본 적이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한다니까요.
자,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가 봤어요? 바로왕이요. 바로왕이 알게 됐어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끝나요. 네. 불신자 친구들이요, 우리 렘넌트들 보면서 와, 진짜 너는 하나님 믿으니까 다르구나. 와, 너를 보니까 나도 하나님이 믿고 싶어. 이렇게 할 만큼 우리 렘넌트들이 가진 이 확실한 복음의 답을 줄 수 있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드디어 요셉이 어떻게 돼요? 예, 드디어 총리가 돼요. 예. 예, 그래서 바로왕이요, 요셉에게요, 어떻게 해요? 애굽을 다스리고 모든 백성이 요셉 네 명령에 복종할 거고 나의 모든 권한을 내가 너에게 줄게. 이렇게 요셉을 딱 총리로 임명해요. 그리고 나서 요셉이 어떻게 해요? 애굽 땅을 다스리게 됩니다. 애굽을 순찰하면서 다스리게 돼요. 그런데 정말로 요셉의 말대로요, 풍년이 왔어요. 그리고 그 풍년 이후에는 또 요셉이 꿈을 해석한 대로 극심한 기근이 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전 세계가 곡식이 없어서 난리가 난 거예요. 먹을 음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만 이 먹을 것이 있었어요? 양식이 애굽에만요. 네. 그러자 각국에서 어때요? 저 애굽 땅에 가면 먹을 것이 있대, 양식이 있대. 우리 빨리 가서 애굽에 가서 그 곡식을 구해오자. 네. 그런데 이때 오늘 본문 말씀은 누구도요? 야곱이요. 야, 우리 굶어 죽게 생겼어, 우리 가족이. 그러니까 형들에게요, 저 애굽 땅에 가면 곡식이 있대, 양식이 있대. 그러니까 너희들이 빨리 가서 그 양식을 사갖고 와. 이렇게 형들을 애굽으로 보내요, 야곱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총리가 된 요셉이 누구를 만나게 돼요? 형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정확하게 어때요? 형들에게 요셉이 뭐라고 고백했지요? 네. 하나님이 하신 애굽 복음화, 그쵸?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딱 선 거예요. 뭐라고 말해요? 창세기 45장 5절에 오늘 말씀 같이 읽었지요? 네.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려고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신 거예요. 라고 고백해요. 그러니까 형들 슬퍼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탄하지 마세요. 네. 진짜 멋있죠, 요새. 그쵸, 우리 렘넌트들. 대단하죠? 네. 이게 렘넌트들이 받을 응답이라니까요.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누릴 응답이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서밋으로 딱 섰을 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이 현장 살리라고 보내셔서 나를 서밋으로 세워주셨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Remnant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게 세계복음화의 증인이에요. 네. 그래서 결론. 자, 결론. 우리 Remnant 이번 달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지요. 그치요? 그리고 우리 Remnant들이 꼭 붙잡고 가야 할 언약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하나님은요, 우리 Remnant를 통해서 반드시 어떻게 해요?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길 원하세요. 아멘. 그래서 반드시 어떤 응답을 주신다고요? 서밋의 응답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따라해요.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Remnant Summit. 네, 맞아요. 그게 우리 Remnant 붙잡아야 될 결론이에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은 이 언약을 딱 잡고 이제 서밋으로 가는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 Remnant들이 진짜 정확한 복음, 이 언약을요, 가슴에 완전히 나의 언약으로 새겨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모든 문제, 모든 고난, 그쵸, 요셉처럼 어떤 위기가 와도요, 그것을 상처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바꾸는 Remnant가 되어야 돼요. 아멘. 네. 그리고 이 언약 안에서 작은 것이라도 우리 Remnant들이 서밋으로 가는 그 실력을 갖추는, 그래서 세계복음을 향한 그것이 답이 되고 또 그 답을 줄 수 있는 만남이 시작되고, 그래서 우리 Remnant에 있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요, 우리 Remnant들을 서밋의 자리에서, 그쵸, 많은 사람을, 또 이 세상을, 237 나라를 살리는 증인으로 사용하실 거예요. 네, 이것이 우리 Remnant들이 가야 하는 언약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준목님이요, 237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준목님이 어느 날 하나님이 너는 3단체 살리는 전도 전문 전도자, 목회자, 예, 그 꿈을요 하나님이 어느 날 저에게 딱 주셨어요. 그 꿈을 준목님이 갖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준목님을 봤을 때 준목님은 아무 능력도 실력도 가진 것도 없는 그런 사람처럼, 그렇게 아주 작은 존재처럼 느껴졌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했냐? 주문이 의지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집중하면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준목님에게 신학교도 갈 수 있도록, 또 모든 훈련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또 잘은 모르지만 전도 현장에 갈 수 있도록 힘을 주셨고, 그리고 그때 준목님이 딱 든 생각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237, 그때 당시에 3단체 살리는 전도 전문 목회자 이 길을 갈 것이 확실한데, 그런데 내가 뭘 준비해야 될까? 준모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요, 사회복지 공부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예, 준모님이 생각지도 않았는데요, 사회복지로 가지고 대학교를 졸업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마음을 주셨다니까요. 그런데 마침 그때 또 어때요? 학비도요, 장학금으로요 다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준모님한테 딱 주어졌었어요. 그래서 준모님이 아, 하나님이 미래를 위해서 나에게 주신 것일지도 몰라 라는 생각을 딱 가지고요, 그때 사회복지 공부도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도전하게 됐었거든요. 그렇게 하나님이 준목님을 인도해 주셨어요. 언제요? 하나님이 준목이 주신 그 꿈을 딱 가지게 됐을 때요. 예. 그런데 어느 날 그렇게 준비하면서 작은 거지만 하나님 앞에서 실력을 갖추고 조금씩 준비해가고 영적으로 또 실력도 갖추면서 준비해가는 중에 준목님은 아무것도 안 된 것 같이 보였지만 그래도 그 훈련 속에 계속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장로님과의 그 만남을 누가 추천해 주셨어요. 네. 관원장이 바로왕한테 요셉을 추천하듯이. 네. 그래서 그 장로님과의 만남 속에서 어떻게 해요? 준모님이요? 네. 사회복지, 복지를 가지고요, TCK에 사역할 수 있는 문이 열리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요, 만나는 TCK들 친구들에게요, 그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해요? 준목님이 가진 답, 예, 그리스도, 이 답을 줄 수 있는, 그렇죠? 작지만 하나님이 준목님에게 세계복음할 수 있는, 하나님이 준목님에게 그 3단체 살리는 전도 전문 목회자, 그 복지, 전도복지라는 걸 가지고 그 꿈을 이뤄갈 수 있는, 예, 그 축복을, 그래서 TCK 현장 살릴 수 있는 그 축복을 하나님이 주모님에게 주셨다니까요. 자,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은요 반드시 작지만 우리 렘넌트들 통해서 복음 가진 서밋으로 세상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Remnant들 하나님 어떻게 사용하실지 몰라요. 준목님도 이렇게 준목님 될 줄 몰랐다니까요. 준목님이 그때 당시 사회복지 공부할 때 복지라는 걸 가지고 전도운동 할 줄 몰랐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렇게 정확하게 만남 속에, 현장 속에 작은 거지만 준비하게 하셔서 그 축복을 이루어 가시는 걸 확인했어요. 예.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Remnant들에게 주신 꿈, 그 언약의 여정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예. 그 확실히 믿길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오늘의 미션, 우리 Remnant들. 네. 이번 주 미션. 자, 우리 Remnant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영적 상태예요. 네. 이 요셉이 받은 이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영적 상태. 그래서 나는 나의 영적 상태는 지금 어떤가요? 내가 요셉처럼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누리고 있나요, 우리 Remnant들? 아니면 게임하고 다른 것에, 혹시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진 않나요? 네, 우리 Remnant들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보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요셉처럼 하나님 반드시 우리 Remnant를 서밋으로 가게 하시겠다고 오늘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서밋으로 가기 위한 나의 자세는 어때야 될까요? 네. 요셉이 어땠는지 우리 Remnant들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요셉의 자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어떤 자세를 갖추고 있었는지. 예, 그치요. 요셉이 관원장이 나를 잊어버렸을 때, 형들이 나를 팔았을 때, 그쵸? 억울한 누명을 썼을 때, 보디발 장군 아내 때문에, 그쵸? 그때 어떤 자세를 갖췄었는지. 그게 서밋의 자세거든요. 예, 남들이 봐도 인정할 수 있는. 그쵸? 예, 우리 Remnant들, 그럼 나는 이 서밋의 자세를 가기 위해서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될지 요셉을 한 달 동안 배운 말씀을 가지고 쭉 점검하면서 묵상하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겠어요. 그치요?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 나는 지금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작지만 내가 이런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나는 어떤 도전을 해야 될까? 네, 한번 한 가지라도 우리 Remnant들이 정해보는 거예요. 알겠지요? 이 축복을, 이 미션을 잘 수행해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함께 포럼하길 바랍니다. 아멘. 자, 주목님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으고, 자, 두 눈을 감고, 자, 고개는 숙이고, 자, 주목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4월 한 달 동안 우리 Remnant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이 가졌던 진짜 그 세 가지 영적인 하나님을 알고, 또 우리 Remnant들이 하나님 주신 그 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Remnant들이 있는 모든 현장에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Remnant들이 모든 어려운 문제, 사건, 위기, 고난을 요셉처럼 하나님이 비추신 비전으로 바꿀 수 있는 Remnant들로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 고난 속에 진짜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보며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며 형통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Remnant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그 안에서 실력을 갖춘 중에 우리 Remnant들이 가진 이 복음의 답을 가지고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진짜 서밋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Remnant들 만남의 축복을 통하여 우리 Remnant들이 가진 이 답을 모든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을 만큼, 그래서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Remnant summit으로 우리 모든 초등 1, 2부 Remnant들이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Remnant들 영적 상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시고, 정말 요셉처럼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Remnant들이 서밋의 자세를 갖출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며, 그래서 서밋을 향해 실력을 갖추는 도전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